안녕하세요. 꿈해몽 전문가 코스모입니다. 오늘은 중요한 의미를 암시하고 있는 열여섯 가지 상황별 불나는 꿈 관련 꿈해몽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. 타는 불 옆에 있다가 화상을 입는 꿈. 진행 중이나 계획 중인 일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며 도움을 줄 조력자나 파트너를 만날 수 있다. 새로 산 집에 불이 나는 꿈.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좋은 꿈이다. 이 기회를 잘 잡아야 한다. 불이 나고 있는 집에서 빠져나오는 꿈. 그간 풀리지 않았던 갈등 속의 일이 해결이 되는 좋은 꿈이다. 마음속의 갈등과 고민거리가 말끔하게 사라질 수 있다. 불을 끄는 꿈. 건강상의 문제가 갑자기 생길 수도 있으며 몸조심을 해야 한다. 친한 주변 지인들과 트러블이 생길 수 있으니 언행을 조심해야 한다. 어렸을 적에 집이 불에 타는 꿈. 이전에 살았던 집이 불에 탄다면 운전, 사고 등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하는 일이 생긴다. 불이 얼굴을 알 수 없는 누군가와 나의 주변으로 감싸서 번지는 꿈. 주변의 친한 지인들과 가족들과 더 강한 유대감과 좋은 호흡으로 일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다. 집에 불이 나는데 도망가는 꿈. 구설수에 갑자기 오를 수 있으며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나쁜 일이 생기지 않는다. 활활 타던 불이 서서히 꺼지는 것을 보는 꿈. 갑자기 금전적인 손실이 찾아올 수 있으며 투자를 할 경우 큰 돈을 잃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. 불에 다 타서 재만 남았을 때 갑작스러운 금전적인 손해가 생기고 주변에서 사고가 일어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. 몸이나 옷에 불이 붙는 꿈. 집안의 축제, 경사가 갑자기 생기고 취업을 하거나 승진을 할 수 있으며 성과를 올릴 수 있다. 불길이 번져가고 있는데 비가 와서 꺼지는 경우 직장을 잃거나 갑작스럽게 직장에서의 트러블이 생길 수 있으니 언행을 조심해야 한다. 누군가의 발에 붙은 불이 자신의 집으로 옮겨 붙어서 활활 타는 꿈. 누군가의 재산이나 유산을 받게 되며 금전적인 이득을 얻을 수 있다. 내가 불을 잡아 타고 가는 꿈의 몸. 갑작스럽게 높은 지위에 오르고 신분의 변화가 찾아올 수 있다. 명예가 크게 오르는 좋은 꿈이다. 내 집에 불이 나는 바람에 내가 타 죽는 꿈의 몸. 꿈은 끔찍하지만 현실에선 좋은 길몽이다. 추진 중인 일이 성공으로 돌아가 새롭게 인생의 전환기를 맞을 수 있다.
대나무밭에서 얻은 숯 한 덩이로 화롯불을 피워서 쬐는 꿈. 누군가의 작은 도움을 얻어 큰 이득이나 금전적인 혜택을 볼 수 있다. 자신의 집에 불이 나서 활을 타는 꿈해몽. 모든 일에서 크게 성공하여 큰 돈을 벌게 된다. 집이 모두 탄다면 사업이나 일에서 실패할 수 있으니 실패할 수 있다. 이상으로 오늘의 꿈해몽 풀이를 마치겠습니다. 좋은 풀이가 나오더라도 최선을 다해야 이룰 수 있고 나쁜 풀이가 나올 경우 대비를 하면 안 좋은 상황을 예방하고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답변을 원하시거나 보다 사적인 질문들이 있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eXpert 일 대일 상담 요청이 가능합니다.